다 먹었냐, 자기야. <laughs> 아, 배불러.
이렇게 해라.
반쪽만 더 먹어라.
아, 배불러. 이게 100점이지.
난 물이 나오네. <laughs> 물 넣어놓은 건 100점이 아니야.
<laughs>
반숙이 돼야 되는데.
그럼 아까는 반숙인데 그거는 80점이라며. 이건 몇 점이야?
이건 한 50점. <laughs>
<laughs> 너무 짠 거 아니야?
응.
<laughs> 어?
엄청. 엄청.
아니, 점수가 너무 짜다고.
점수가? 아, 물이 질질 나와갖고 쓰겠다. <laughs> 물이 질질 나와서 못 써. <laughs>
100점 받기 어렵네. 아유, 잘 먹었다. 아우. 또 돈 벌러 가자.
옥수수 먹다 말으면은, 어?
어.
저녁 때 먹든가 내일 먹든가 그래. 밥 조금 쌌으니까.
옥수수 몇 개야 이거?
밥 조금 쌌어. 그래서 저녁에 작으면은 먹고.
저녁에 먹어야겠다. 이거 저기도 쌌다며. 사라다.
어, 저 냉장고 안에.
사라다는 어디 있어? 없는데? 여기?
거기 반찬 뭐 고추 볶은 거 있을 텐데.
이거구나.
고추 볶은 거 그 유리 그릇에.
고추 볶은 것도 가져가?
그거 가져가.
아유, 이건 뭐야? 고추김치도 있고, 이건 뭐야? 토마토?
가지나물.
<laughs> 밥을 조금 싸도 배 터지겠다. 이거 다 먹으려면 토마토 뭐 사라다. 아유, 다 못 먹어.
그러니까 옥수수 냉겼다가 내일 먹어.
알았어. <laughs> 아니, 조금 싸줘도 <laughs> 더 배부르겠다. 아, 갔다 올게요. 자, 짠 한번.
돈 많이 벌고 와.
갔다 올게요.
<laughs>